경인을 걷다 걸어보고서 그 세 번째, 송도의 낮입니다. 세련되고 이국적인 도시 이미지의 송도는 인천의 대표 관광지로 벌써 자리매김했는데요. 국내 최초의 해수공원인 센트럴파크 산책은 어떠세요? 특이하고 눈을 즐겁게 해주는 고층 건물들까지. 여기 해외 아닌가요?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산책도 하고 사진도 찍고 돌아다니면서 설레고 즐거웠답니다. 너무 돌아다니셨다고요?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투성인 트리플 스트리트로 가시면 됩니다. 다양한 식당들과 많은 패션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는 트리플 스트리트. 쇼핑과 식사까지 한 번에 오케이. 그리고 중간중간 예쁘게 설치해놓은 조형물도 한몫합니다. 밥도 먹었겠다, 쇼핑도 했겠다. 그럼 좀 쉬었다 갈까요? 근처 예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go go! 이렇게 저희와 함께 송도의 낮을 돌아보셨는데요. 드라이브도 하고 전망 좋은 공원에서 휴식도 즐기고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송도로 놀러보세요.